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사이클 투자 부가티비의 롤렉스입니다. 아, 오늘도 부동산 이야기 대신 어, 다른 이야기를 또 할까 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인생 산막을 위해서 지금 어, 공인중개사 오픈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중개실무 교육기관 네오비를 통해서 지금 중개실무에 대한, 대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틈틈이 지금까지 해오던 부동산 투자 관련 자료들은 계속해서 수집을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이 교육 과정이 사실 생각, 생각보다 굉장히 빡셉니다. 과제도 많고요. 어, 그래서 지금 잠시 좀 부동산 관련 뉴스들은 좀 소강 상태에 있는데요. 이 모든 것은 여러분에게 앞으로 보다 어, 나름 부동산 전문가로서 보다 객관적이고 또 심도 깊은 그러한 방송을 내보내기 위한 그러한 과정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요즘 어, 매일매일 글쓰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저희 과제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글쓰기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어, 고민들을 하시는데요. 그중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가 아마 메모하기를 습관화하라는 말씀이 있더라고요. 아마 유시민 작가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베스트셀러 작, 베스트셀러 작가시죠. 그래서 어, 그분 말에 따라서 저도 지금 이제 메모장 쓰기를 좀 습관화하고 있고, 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도 메모장 쓰기에 대한 습관을 기르기 위해서 실제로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메모장 쓰기 중에서 제가 선택한 이 네이버 메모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글쓰기 고민 이제 그만, 네이버 메모장으로 소싱하기, 그리고 부제로 알아두면 정말 편리한 아이디어 메모하기 라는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자, 먼저 본방송 시청 전에 여러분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자, 먼저 네이버 메모를 한번 스마트폰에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구글 플레이 스토어, 스토어를 여시고요. 그리고 클릭하십시오. 클릭하면 검색창이 나오죠. 그 검색창에 네이버 메모를 검색하시고 설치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설치된 이 네이버 메모를 다시 홈 화면 쪽으로 옮겨와야겠죠. 그래서 홈 화면에 저처럼 설치를 하시고요. 그리고 클릭합니다. 자, 클릭하면 이렇게 첫 화면이 뜹니다. 자, 첫 화면 중에서 우측 하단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우측 화면 하, 하단에 글쓰기 아이콘이 보이고요. 또 상단에 보시면은 메모를 작성하세요라는 빈칸이 있습니다. 거, 그곳을 클릭하셔도 됩니다. 둘 중에 하나를 클릭하시면 바로 메모 화면으로 전, 어, 전환이 되고요. 자, 보시다시피 기본 화면은 텍스트 화면입니다. 우리가 흔히 문자 같은 거 또는 카톡 쓸 때 글쓰기 화면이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이 텍스트 화면이 기본 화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커서가 위치해 있고요. 자, 여러분이 원하는 메모를 작성하십니다. 저는 예를 들어서 네이버 메모 사용하기, 이제 글쓰기 소스를 놓치지 말자라는 첫 메모를 남겼습니다. 메모 작성하신 다음에는 따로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는 게 아니고요. 여기 뒤로 가기 버튼 있죠. 백스페이스 아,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자, 그래서 첫 화면으로 돌아가 보시면 이렇게 전체 메모장과 함께 처음으로 메모를 저장한 야후 메모장 기능으로 글쓰기 소스 놓치지 말자 하는 그 메모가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화면 첫 번째 메모가 생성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글머리 메모 작성하기입니다. 자, 글머리 메모는 먼저 우리가 그러니까 선택형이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장보기라든가 오늘의 to-do list 같은 거 리스트 작성, 목록형 메모를 하시기에 아주 유용한 그런 글쓰기가 되겠습니다. 제목을 먼저 쓰세요. 여러분들 뭐 오늘의 할 일이라든가 또는 예를 들어서 뭐 퇴근 후에 마눌님께서 장보기를 탁 명령하셨다 하면은 적어놔야겠죠. 장보기하고 다음 글머리 기호를 두 번째에 있는 글머리, 글머리 기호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동그라미 글머리 목록이 나오고요. 하나하나 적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돼지 목살, 상추, 오이고추, 마늘, 물냉면 이렇게 탁 사오라고 말을 들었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적어 놔야지 우리가 또 잊지 않고 다 살 수 있겠죠. 특히나 저처럼 이제 오십 대 이상 접어드신 분들 자만하지 마시고요. 꼭 적어 두십시오. 자, 그래서 메모 작성하시고 역시 뒤로 가기 버튼을 통해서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메모가 저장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퇴근 후에 마트에 가야죠. 그래서 장 보면서 체크를 하시면 체크 버튼이 생깁니다. 만약에 오이고추가 없다. 전화해야겠죠. 그죠? 여보, 오이고추가 없는데 그러면 우리 마누님이 뭐라 그래요? 어, 그럼 필요 없는 거 떼버리고 앞에 것만 사. 그럼 오이를 대신 사, 오이, 오이만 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트에서 장 보시고 변동사항이 있으면 그에 대한 것도 뭐 기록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다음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로는 카메라 메모 또는 이미지 메모 작성하기입니다. 자, 카메라 아이콘 세 번째에 있습니다. 카메라 아이콘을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앨범이 나오겠죠. 그 앨범 중에서 원하는 사진 또는 이미지를 선택해서 첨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첨부를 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하는 이런 좋은 글귀를 이미지로 받아놨었고요. 이 이미지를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 원하실 경우에는 코멘트를 그 밑에도 이렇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글쓰기를 시작해보자 하고 이렇게 코멘트 원하시는 적절한 코멘트를 작성 후에 역시 뒤로 가기 버튼을 통해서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손글씨 메모입니다. 자, 이거는 펜, 메, 펜 메모라고도 할 수 있죠. 그래서 보시면 네 번째, 네 번째로 자유곡선 아이콘을 클릭하시고요. 어, 어제 태풍 카눈이 드디어 한반도에 상륙을 했죠. 다행히 그래도 생각보다 남쪽 지방 말고는 어, 수도권, 중부지방, 수도권 지방의 피해는 그렇게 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하루가 지난 오늘 어때요? 그래도 밤이 되니까 제법 바늘도, 바람도 선선하게 이제 제법 가을 냄새나는 바람도 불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을이라는 선물을 준 것 같아요. 자, 고맙습니다. 태풍 카눈. 자, 그래서 손글씨를 쓰고 써보시고요. 역시 이때는 첨부 버튼을 누르시고요. 자, 첨부 버튼을 누르면 첨부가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역시 커서를 통해서 적절한 코멘트를 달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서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어, 이 네이버 메모는 참 무료 메모 기능이지만 다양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성 메모도 역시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마이크 아이콘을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마이크에 원하는 메모를 말씀하십시오. 자, 저는 지금 메모장으로 나도 이제 작가라는 멘트를 날렸습니다. 그러면 잠깐 그 제가 말한 그 메모가 뜨고요. 그리고 음성 녹음으로 바로 넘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메모장으로 나도 이제 작가라는 음성 파일이 생긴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역시 돌아가기 버튼을 통해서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편리하죠. 그죠? 자, 그래서 이상으로 어떤 메모 기능 다섯 가지 기능을 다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뭐 주로 아마 텍스트 기능 많이 사용하실 것 같고요. 또 그 카메라 이미지 저장 기능도 역시 그래도 두 가지 기능을 가장 두 가지 메모 기능을 가장 많이 사용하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다음으로 응용인데요. 이제 메모를 검색하기입니다. 자, 보시면 어, 돋보기 아이콘이 보이시죠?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시면요, 메모장들이 여러 개 있을 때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고, 메모장이 뭐 몇 개 없을 때 상관없지만 뭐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 점점 쌓일 텐데, 그러고 나면 일일이 찾는 것도 참 쉽진 않겠죠. 그럴 때 키워드 검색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키워드를 검색하신 후에 저는 작가라는 말을 클릭해보면 이렇게 작가라는 단어가 들어간 메모가 검색이 됩니다. 다, 다만 아쉬운 것은 이미지는 못 읽어요. 제가 따로, 따로 또 사용하는 에버노트라는 그러한 메모장, 메모노트에서는 이미지도 검색을 하거든요. 근데 아직 네이버 메모에서는 무료여서 그런지 메모, 이미지는, 이미지 속의 글자는 검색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아쉽지만 이게 어딥니까? 그죠? 자, 그래서 해모, 해당 메모를 다시 클릭하면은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응용입니다. 자, 즐겨찾기, 카테고리 이동하기, 삭제하기 등의 기능도 제공하는데요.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실까요? 자, 먼저 즐겨찾기 할 메모를 선택합니다. 많은 메모 중에서 자, 오늘부터 글쓰기 시작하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라는 메모를 설-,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 메모를 꾹 꾹 손으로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와 같이 세 개의 아이콘이 뜹니다. 첫 번째가 즐겨찾기고요. 즐겨찾기 아이콘입니다. 그래서 즐겨찾기, 즐겨찾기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 화면이 넘어가면서 즐겨찾기 우리가 요즘 많이 보이죠. 그런 별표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즐겨찾기 활성화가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카테고리 이동입니다. 자, 내가 메모를 내가 설정해 놓은 카테고리를 이동한다면 역시나 나중에 추후에 찾아보기가 굉장히 편하겠죠. 그래서 카테고리 이동할 메모를 먼저 선택하고요. 그리고 꾹 역시 마찬가지로 꾹 눌러줍니다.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세 개의 아이콘이 뜨고요. 그중 두 번째 아이콘이 카테고리 이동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자, 카테고리 이동 아이콘을 클릭하면은 자, 이와 같이 원하는 카테고리로 내 메모는 기본으로 되어 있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따로 만든, 저는 네오비 글쓰기라는 카테고리를 하나 이미 생성을 해놨고요. 네오비 글쓰기라는 카테고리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카테고리 안으로 원래 메모가 이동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장으로 나도 이제 작가라는 메모가 네오비 글쓰기라는 카테고리로 이동했습니다.
자, 그리고 삭제하기 기능입니다. 자, 역시 어, 메모장 중에서 우리가 이제는 소용 가치를 다 했거나 또는 쓸데없는 것은 삭제하는 것이 뭐 더 편하겠죠. 나중에 따로 검색하기에도. 그래서 삭제할 메모를 선택 후에 역시 마찬가지로 꾹 눌러줍니다. 자, 장보기 끝났으니까요. 필요 없죠. 그래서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세 개의 아이콘이 뜨고요. 그중 마지막 게 삭제하기 아이콘입니다. 자, 그래서 삭제하시겠습니까? 하면은 다시 한번 경고 메시지가 경고창이 뜨고요. 확인을 누르면 자, 삭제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또 다른 응용입니다. 폴더 추가하기입니다. 아까 기본 폴더 외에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카테고리, 즉 폴더를 추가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역시 첫 화면에서 보시면 전체 화면에 세줄무늬 아이콘을 클릭을 합니다. 햄버거 아이콘이라고도 하죠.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이와 같이 설, 설정 화면으로 옮겨오고요. 여기 보시면 중간에 아래쪽에 보시면 폴더 추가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폴더 추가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글씨, 글쓰기 화면이 나오고요. 제가 아까 서두에 만들어놨던 네오의 글쓰기라는 그러한 폴더를 만들어서 추가를 누르시면 되겠죠. 그러면 역시나 그 화면에, 앱 설정 화면에 보시면 내 메모 기본 폴더 외에 네오비 글쓰기라는 폴더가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글자 크기 변경하기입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세줄 무늬 아이콘 클릭합니다. 그러면 그리고 앱 설정, 이번에는 앱 설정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보시면 글자 크기가 있죠. 여기서 보시면 기본은 중간 크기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 역시나 오십 대인 저에게는 작습니다. 그래서 어, 크게, 저는 크게로 변경을 했습니다. 어떤 작게도 있던데요. 어, 이십 대 분들이나 아마 가능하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저는 크게로 바꿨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앱 설정 또는 피씨 동기화도 가능을 합니다. 그러니까 데스크탑 컴퓨터에서도, 데스크탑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역시나 세줄무늬 아이콘 클릭하시고요. 앱 설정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어때요? 아래쪽에 모바일 데이터 동기화가 이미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만약에 동기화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다면 이와 같이 연두색 화면이 뜨게끔 활성화를 시키시면 되고요. 오른쪽으로. 그리고 그 아래쪽에 동기화 설정 아이콘도 한번 클릭을 합니다. 자, 클릭하시면 역시나 자동과 수동이 있고요. 자동으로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으로 해놓으시면은 알아서 적당한 시간에 따라서 피씨, 네이버와 함께 네이버 서버에 동기화를 시킵니다. 그래서 동기화 주기 자동 상태를 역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은 자동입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로그인하시고 메모장을 찾아 검색해서 보시면 피씨 버전에서도 내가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이런 메모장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물론 피씨에서도 메모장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요즘은 여러분들 다 스마트폰에 워낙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피씨에서 아마 사용하실 일은 없을 거예요. 다만 이렇게 동기화가 가능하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도 이와 같이 메모장 쓰기를 습관하시면 어떻다? 작가가 될 수 있는 준비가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일상생활 속 아이디어 정말 빠지지 마시고요. 빼놓지 말고 놓치지 마시고 깜빡하지 말고 메모하세요. 그리고 글을 써보세요. 그 작은 습관 하나, 메모하는 습관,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런 만큼 여러분도 우리 함께 메모 쓰기, 메모 쓰기 한번 습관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